농촌이 지금 인구 밀도가 낮아지면서 이게 지금 방치돼 있는 유휴 토지들이 많잖아요, 그죠?
예, 많습니다.
그리고 구양리 사례도 보면은 그냥 돈 드는 것도 없고 그냥 하니까 <laughs> 동네 사람들 먹고 사는데 도움되고 수익도 생기고 엄청나게 노력한 것도 솔직히 아닌데 기획으로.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왜 전국에 26년에 100개밖에 못 합니까? 뭐 하려면은 뭐 마음 먹고 하면은 수백 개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20 예. 예, 그렇긴 한데요. 일단
10,000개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10,000개도 할 수 있다는 게 그 구양리의 창업주의 얘기입니다.
그렇지.
예.
그 창업주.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대통령님이 구양리 같은 경우에는 그 창고 지붕에 뭐 주차장 위에 이런 식으로 해서 1메가와트 생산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게 주민들이 이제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확보가 돼야 되니까요.
네. 주로 뭐 마을회관 이런 거겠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시골 마을에 사실 주민들이 아, 내 땅이 아니고 우리 공동의 땅인데 거기다가 할 수 있는 것 요거를 이제 확보를 하려고 보면 예,
그러니까 그게 어려울 텐데 공공부지를 구하기가 어려울 텐데.
예,
근데 저는 그것도 생각의 한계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예를 들면 농촌 지역에 가면 도로 있잖아요. 도로.
도로, 예,
도로 위에 쫙 깔면 안 돼요? 어차피 뭐 사람도 없는데. 문제 있어요?
그 현재 입지 규제 때문에 막혀 있는데요. 이번 정기국회 때 그 입지 규제 문제를 풀면 그 문제도 얼마든지 해결 가능합니다.
아니 저는 그냥 농지나 공공용지를 구하기 어려우면 그 시골에 있는 농촌에 있는 도로, 농로, 하천 위, 하천 조그만씩 하니까 그냥 이렇게 세워서 쫙 깔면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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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려운가?
지자체장이 그 지역의 주민들을 협동조합을 만들게 하고 그 협동조합에 임대해주면 가능한데요.
당연히 그래야죠. 당연히 해당 지역 주민들의 공동사업을 하고 그 수익 나오는 건 공동으로 배분하고 돈이야 재정에서 지원하고 행정은 그냥 지방정부가 다 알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장차 기후에너지부가 행안부와 농림부랑 협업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후에너지부가 안 돼서 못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거는 저는 우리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농촌이 다 비어가지만 저는 기회의 땅이라고 보이지거든요.
예, 네,
그 방치되어 있는 엄청난 토지들이 다 태양광 발전 부지들인데 자체적으로 생산한 거 자체 소비만 해도 그게 얼마나 크며 그 유리 수입해가지고 발전소 만들어가지고 막 송전탑 만들고 생 난리 치느니 해당 지역에서 생산한 거 쓰면 구양리 모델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대규모 태양광 발전을 하면 반드시 해당 지역 주민들한테 일정 지분을 보장하게 그것도 제도화를 좀 하면 좋겠어요.
예, 예,
지금 신안군이 그 이제 조례로 만들다가 싸워가지고 사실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법으로 아예 일정 범위까지는 해당 지역 공동체에 일정한 지분을 주도록, 그러면 지역 주민들하고 싸울 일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도 제도는 되어 있는데 규모가 너무 작고 주민들의 돌아가는 몫이 너무 작아서
너무 작게 하니까 그러죠.
네.
어차피 재생에너지 구매는 한국전력이 정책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손해 안 보는 정도로 하고 지역 주민들 몫을 늘려주면 되죠. 그게 세금 걷어가지고 막 열심히 지방에 쓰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거든요. 이것도 역시 산업부도 좀 지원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어느 지역에 가면 생산을 해도 팔 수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호남 쪽으로 가면. 그래도 마을 공동체에서 하는 생산 전기는 양이 그리 크지는 않으니까 그런 건 우선적으로 전부 다 접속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여유가 충분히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이제 기후에너지부가 되시면
아, 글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laughs> 슬쩍 발을 빼는데요?
이게 조금 이제 계속 좋은 시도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한전 적자하고도 굉장히 연결이 돼 있어서 그런 부분은 우리 기후에너지부에서 잘 해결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아니, 실제로 태양광은 이젠 그 LCOE 생산 단가가요, 석탄이나 LNG보다 더 싸졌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막,
태양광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니, 농촌에 대한 예산 지원을 안 하고도 정책 전환만 해가지고 얼마든지 농촌 주민들 수익을 올려줄 수가 있는데, 제가 자꾸 특정 지역 예를 들어 좀 너무 심한 것 같긴 하지만, 여하튼 신안은 그 섬으로 만든 군인데도 인구가 늘잖아요.
네. 네.
가장 어려운 지역인데도 그 지방자치단체 한 군데가 몇 년 동안 노력해가지고 이걸 정부 차원에서 좀 체계적으로 하고 농촌 지역 전부가 당연히 이렇게 다 전환을 해야 국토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에너지 수입도 대체하고 재생에너지 사회로 빨리 전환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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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양리 모델이 산업부에서 만든 모델인데요. 지금 농림부가 자랑을 하고.
<laughs>
<laughs> 근데 <laughs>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자체 여기 깔리는 그 태양광이 들어간 기자재들은 가급적이면 우리 국내 기업들이
당연히 다 국산으로 쓰는 걸 조건으로 해야지.
맞습니다. 예. 예.
이건 산업부 장관으로서 말씀.
예.
네, 그건 당연한 거고요. 그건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국내 기자재를 써야죠.
예. 몇 가지 규제 완화가 필요한데요. 지금 이제 이격거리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건 규제를 여기서 결정해서 완화하면 되죠.
예, 그리고 또 그다음에 전력 인센티브를 좀 줘야, 그리고 20년 이렇게 보장을 해줘야 마을 공동체가 이 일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농림부 사안으로 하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기후에너지부.
기후에너지부가 책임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공동체가 또 영농형 태양광하고 같이 해서 농식품부가 하는 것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
그래요?
<laughs>
말씀하신 대규모 태양광의 일정 지분을 지역 주민들에게 주라는 거에 새만금 지금 태양광이 7기가와트 목표인데 거의 기업 그거를 지역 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가게 하면 예.
다 그렇게 해야죠. 주민들한테 일정 정도는 줘야 되거든요. 그게 대부분 근데 저도 이제 들어본 바로는 자기 자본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부 다. 자, 펀드에서 지원받아가지고 금융비용 제외한 나머지 이익을 자기가 갖는 거잖아요. 그냥 명의만 사실은 가지고 있는 거고, 이게 거의 특권화돼 있어가지고 특혜화돼 있어가지고 그걸 미리 허가를 받아놓고 그걸 잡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배정은 받아가지고 팔아먹으려고 실제로 거래하고. 예, 그러니까 주식회사라니까 주주가 바뀌면 방법이 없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실태 조사도 좀 잘해가지고 저번에 이거 회수하고 있었잖아요. 저 허가 내준 거
네, 지방에 지금 호남 지역 지금 회수하고 있습니다. 예,
회수하고 있잖아요. 예, 그것도 좀 더 엄격하게 조사해가지고 다 취소시키고 웬만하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방에서 하는 아주 핵심 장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국무총리실에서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의혹들이 많으셔가지고 가장 효율적으로 될 수 있는 걸 아니 협의체를 만들든지, 아예 전담 부서를 하나 만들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